어, 그거 재밌잖아요.
<laughs> 아, 종이접기님이 보신, 어, 써주신 걸 왜 님이 써요? <laughs>
<laughs> 허락 받았어요. 이런. 음, 그래, 들어가.
사이타마. 아, 이거 진짜 센데? 풀펀치인데 풀펀치? 아, 가보죠. 일단 풀펀치. 뭐야? 도망치는데 사이타마? 이게 뭐야? 타츠마키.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생각도 못했다.
What? 무슨 일 있습니까?
아씨, 이건 생각도 못했다. 이거 뭐야? 망했는데? 아, 이건 망했는데? 이거 뭐야? 게임 터졌어! 이거 어떻게 막어? 게임 터졌는데? 일단, 일단 독, 맹독질이나 해야 돼. 야, 이거 뭐야, 이거 생각도 못했다, 이거.
맹독하지 말아요.
거기에 명상까지? 무슨 스택을 쌓는 맹독. 아니야, 맹독 걸어야 돼. 치졸하게 가야 돼.
에이, 너무하시다.
개인답게 치졸하게 가야지. 지금 제가 포지션이 개인 포지션이니까 치졸하게 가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어떤 목표더라?
부치죠.
예, 또,
한 방에 다 터지는데 이거? 아, 이거 진짜 원펀맨이다. 진짜 원펀이다 이거.
아, 왜, 무슨 일이에요?
<laughs> 아, 아니야. 할 수, 있... 아, 명상? 명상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공격 못하겠는데.
서, 선방이다! 선방 필승! 제발! 급, 급소 터져야 돼, 급소. 음체수를, 아니요? 그런 거 없어요. 야! 와, 진짜 터졌어!
음.
이야! <laughs> 기획력은 끝내주네요. 그래서 좀 멀티만 하잖아요. 이거 어떻게 해? 제노스? 제노스 <laughs> 왜 이렇게, 제노스 어디서 터지고 왔어요?
물음표 했잖아, 그래서.
부품만 있어. <laughs> 아,
음. 음.
기어체 소각을 못 쓰는 제노스.
음. 그래.
와볼? 전기기술 왜 안 쓰시지?
음.
시, 시, 섀도볼!
별로 데미지가 없네.
그냥 강철기술 쓰시지. 와, 아까 급소 아니었으면 근데 졌죠 이거 완전.
없어요?
아, 저 이 다음이 누구야? 이 다음 누구야? 역시 제노스네. 아, 역시 제노스요? 아니 그게 그렇게 돼?
어, 제발. 어, 튀어!
이건 죽었다. 루카리오가 더나? 그런가요? 아, 제노스는 근데 너무 퇴보했네요 진짜. 이 다음이 누구였지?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사이타마요.
<laughs> 사이타마 뭐야? 왜 중으로 바뀌었어? 왜 갑자기 중으로 바뀌죠? 기획이 이상해지는데? 이게 뭐야? 갑자기 달마 모드야. 처음 봤어. 이게 뭐야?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왜 갑자기 중이 됐어? <laughs> 갑자기 절에 들어갔어. 씨.